아이가 10년, 15년 후에 이제 사회 진출하는 그 시기가 됐을 때 현재 존재하는 직업의 70% 이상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그만큼 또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기도 하고요. 이 변화의 속도가 너무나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를 읽지 못하고 우리는 계속 그동안에 국영수 너 그래서 점수 몇 점이야? 중간고사 85점 나왔어. 이번에는 88점 목표로 한번 가보자. 그냥 그것만 그냥 계속 이렇게 추궁하면서 거기에만 너무 목매어 왔었던 지금의 모습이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는데, 글쎄요. 아까 김현우 학생 인터뷰 보셨다시피 이제 공부가요, 그렇게만 공부가 잘하는 거다라고 인정하는 거는요, 이제는 정말 뒤처진 옛날 사고방식이라고 우리가 인정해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미래 사회에서 인재라고 인정받고 쓸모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이 사람의 기준이 이제는 달라졌어요. 이제는 정의 자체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런 변화되는 사회에 우리 아이들이 이제 커서 10년 후에 내가 진짜 인재로 정의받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그걸 위한 준비 과정으로서의 공부가 어떤 공부해야 될지, 그 공부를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 저희 같이 해볼 중요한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과 함께 저희가 시작을 해보는 거고요. 이런 세상의 변화와 함께 이제 등장하게 된 게 바로 역량교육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역량교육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조금 덥지 않으세요? 조금 꺼도 될 것 같은데.